국정원이 국내의 각종 정보를 모으고 분석하는 핵심 부서 두 곳을 없애기로 했습니다. 그렇게 모은 정보들을 가지고 정치 개입에 앞장섰다는 의혹을 받던 곳들입니다. 박현석 기자입니다.
지난주 국정원 조직쇄신 티에프는 이 차장 산하의 국내 정보보안국과 정보분석국을 없애는 방안을 확정했습니다. 정보보안국은 그동안 국내 정치와 경제, 사회, 문화를 망라한 정보를 매일 취합했습니다. 지난해 책임자였던 추명호 전 국장이 우병우 전 수석에게 비선으로 보고를 해왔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분석국은 보안국 등을 통해 수집된 정보를 토대로 보고서를 만들어 왔습니다. 지난 이천십삼 년 박원순 서울시장의 정치적 영향력을 축소시켜야 한다는 이른바 박원순 제안 문건을 작성한 걸로 지목된 곳이기도 합니다. 국정원은 없어지는 두 국의 요원들을 방첩이나 대테러 분야로 재배치하거나 신설 혹은 증원되는 해외 정보 분야에 투입하고 국내 정보 수집 업무는 사실상 그만둘 방침입니다. 국정원은 또 메르스 사태로 삼성병원에 대한 감사 청구가 논의되던 시기에 삼성을 위해 감사원 인사에 개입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이헌수 전 기조실장에 대해 감찰에 나선 걸로 확인됐습니다. 지난 삼월 SBS 보도를 통해 이 전 실장이 장충기 전 삼성 사장과 감사원 사무총장 인사를 논의한 정황이 드러난 바 있습니다. 국정원은 이 전 실장의 인사 개입이 사실로 확인될 경우 검찰에 수사 의뢰하는 방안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SBS 박현석입니다.